쇼미더머니, 엠넷에서 방영하는 힙합 서바이벌 오디션이죠. 매년 여름마다 진행하는데요. 이백삼십만 유튜버이자 샌드박스 네트워크의 창업자인 도티님이 쇼미더머니 십일 지원 영상을 올리셨는데요.
에이 초통령 잼민킹 내 이름 도티여. 동심을 이해하는 데는 너보다 도틴 마스터. 야, 자 들어봐 내 삶의 콘티. 쇼미의 도킹 남다른 도끼 게임으로 치면 난 고티. 자소서 한 줄이 필요했지. 자신감 한 톨이 피어났지. 두평 남짓 작은 방 동심의 씨앗이 커도레미. 혹자들은 이야기해 너 조회수 장사꾼. 보톡자들과 짝짝꿍 육 년 시절에 날 바꾼 이혼 가정 작은 키 결핍 언제나 내 기회. 이유 과정 알다시피 모래 놀이터 내 기회. 거침없지 부침은 있어도 Welcome to my show. 사명을 쫓아가 반지를 찾은 호빼 패배자 No I'm not.
짬에서 나오는 발음 정확성, 가사 전달력이 미쳤죠. 발성도 되게 신경 쓰셨는지 입모양을 크게 크게 하시는데 덕분에 아무 데서나 멈춰도 상당히 재밌는 표정을 볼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잘하셔서 놀랐는데요. 물론 오글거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 트렌디하고 기술적인 랩도 아니지만 라임도 있고 내용도 있고 무엇보다 새롭게 도전하는 모습이 대단하다고 생각됩니다. 초통령 이미지가 있는 만큼 디스전에 대한 기대가 많더라고요. 일, 이 차 예선 통과하고 팀 선택까지 가야지만 디스전이 진행된다는 점을 보면 도티님의 디스전을 보는 건 사실상 어려운 일이긴 합니다. 예전에 복면가왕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셨던 것처럼 쇼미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기대가 되네요.